자, 방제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니 러너님 갑자기 샤벳상어가 떡상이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라고 들어오신 분들, 자, 업데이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팔월 말에 샤벳상어 마법사탕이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큽니다. 왜냐? 자, 인연의 홀에서 유일하게 에픽 쿠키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샤벳상어맛 쿠키가 마법사탕을 달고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박하사탕맛 쿠키는 신규 쿠키라 에픽에서 제외되고, 자, 현재 쿠키런 킹덤 로딩 화면에 보면 프릴 해파리맛 쿠키 그리고 크림슨 코랄 쿠키가 보입니다. 자, 현재 왼쪽에 크림슨 코랄 쿠키는 슈퍼 에픽으로 추정되고 프릴 해파리맛 쿠키는 네, 에픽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연의 홀에는 두 가지 쿠키가 추가될 것이고, 자, 마침 두 자리가 딱 비어있죠. 그러면 프릴 해파리와 크림슨 코랄 쿠키가 추가되고 샤벳상어 마탕이 추가되지 않을까. 자, 저번 시즌에도 망고맛 쿠키가 인연의 홀에 있었는데 망고맛 쿠키도 인연의 홀에서 마법사탕을 받게 됐습니다. 아니 그러면 러너님, 샤벳상어가 지금은 부활한 게 아닌가요? 자, 현재 샤벳상어는 실론덱을 잡는 용도로 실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샤벳상어 대신에 클로티드, 샤벳상어, 그 다음에 홀리베리 대신에 자색고구마 등 다양한 실론덱 잡는 조합이 사용되고 있어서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지만, 제가 샤벳상어 연구를 해보니까 앞으로 마법사탕을 달고 나오면은 블랙 레모네이드와 엄청난 시너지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갑자기 블랙 레모네이드인가요? 자, 먼저 샤벳상어 조합을 보기 전에 현재 대유행 중인 타이닝 글리터 블랙 레모네이드 조합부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실론덱 자체는 블랙 레모네이드랑 샤글 조합으로도 쉽게 잡힙니다. 스냅드래곤 대신에 파르페를 쓰면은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파르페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상대가 소르베가 있기 때문에 파르페 능력 중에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한 명한테 디버프 무효를 시켜주는 능력 때문에 반드시 네, 파르페를 사용해서 안전하게 서리의 능력을 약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으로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기는 그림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블랙 레모네이드의 역할이 뭐냐? 전방의 탱커를 순식간에 녹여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게 돼서 실론나이트에 되게 무력화시키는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원리로 상대의 전방 탱커를 녹이는 전략이고요. 앞에 홀리베리를 집중 공략하죠. 네, 그래서 네, 홀리베리를 죽이고 나서 부활을 먼저 홀리베리한테 뺏어내고요. 네, 일단 중요한 건 파르페는 여러분들 반드시 써야 됩니다. 소르베가 있으면은 네, 디버프 무효화를 아군 쿠키한테 시켜주기 때문에 네, 실론덱이 있다 하면은 네, 써서 네, 안전하게 사용해주는 게 좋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나요? 실론나이트 저격으로 순식간에 네, 실론나이트를 무력화했다. 사기적입니다. 이 조합 무조건 쓰세요. 오늘 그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마법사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블랙레모네이드랑 이렇게 전방 탱커를 녹이는 용도로 쓰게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마법사탕 출시 이후에는 진짜 엄청나게 사기적으로 쓰일 수도 있다. 그 가능성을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도 샤벳상어를 이용한 여러가지 조합을 지금 연구를 해봤는데 지금 현 메타에서는 샤벳상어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냐? 샤벳상어는 현재 공격력이 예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피해를 주지는 못합니다. 다만 장점이라고 한다면 앞에 쿠키를 집중적으로 타겟팅해서 전방 탱커를 녹일 수 있다는 점, 블랙레모네이드랑 타겟팅 자체가 전방으로 동일해서 마법사탕이 나온다면 정말 엄청난 시너지가 될 것 같고요. 현재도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실론덱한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샤벳상어 출시됐을 때 인기 정말 엄청나게 많았던 쿠키거든요. 지금도 현역으로도 활용하는 분들이 있는 쿠키인데 마법사탕이 나온다면 엄청나게 좋게 쓰이지 않을까. 자, 그 마법사탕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전용 재료를 모으셔야 되고요. 이 전용 재료는 시간권 같은 걸로 쓰면은 총 육백구십사 개를 만들어야 삼십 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 기본 재료가 어떤 게 쓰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젤리빈이나 다른 기본 재료가 소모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업데이트 전에 많이 생산을 해놓는 게 필요하다. 자, 뿐만 아니라 이 결정도, 사탕 결정도 파밍을 미리 해놓으셔야 되는데 어떤 게 쓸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어디서 수급을 하냐? 자, 열기구에서도 나오고요. 자, 그리고 마스터모드에서도 마력의 설탕 결정이 나오기 때문에 네, 너무나 부족한 결정은 미리미리 좀 얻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무지개큐브 많이 부족하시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전설 스킨 뽑기 블랙펄 신규 레전드 스킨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로 무지개큐브 삼천 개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지개큐브 삼천 개는 데브시스터즈에서 파는 가격으로 거의 이만 오천 원 가격에 해당하는 가격인데 네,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고정 댓글에 있는 플레이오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우측 하단에 프로필을 누르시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를 누르면 시크릿 코드 입력하는 데가 나옵니다. 여기에 플오엔디러너를 입력해 주시면 끝입니다. 자, 플레이오 앱은 도대체 어떤 걸까? 자, 여러분들이 게임만 해도 자동으로 쌓이는 젬을 가지고 자, 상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프트카드나 문화상품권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게임하는데 여러분들한테 따로 광고가 뜨지도 않고요. 방해하는 요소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시크릿 코드 입력하신 분들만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랜덤으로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요. 자세한 이벤트 확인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자, 업데이트는 팔월 삼십일쯤으로 예상을 하고요. 대부활을 해서 에픽 전성시대가 다시 또 찾아올지 기대가 되는 기예요. 자, 궁금한 사항 있다면 네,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